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7장 3절에서 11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의뢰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국가 민족이 살 길입니다. 시간이 20분밖에 없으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이 사사로 취임하자마자 한 일이 바로 회개였습니다. 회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는 어떠했는가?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면 충분한데 가나안 원주민이 섬기던 우상신들을 섬겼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알과 아스다롯, 아세라 신이죠. 바알은 남신으로 농경의 신으로 섬겼고 바알을 잘 섬기면 농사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아스다롯은 여신으로 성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아스다롯을 잘 섬기면 자녀 출산도 많이 하고 가축도 잘 번식하고 농사도 잘 된다고 믿었습니다. 동시에 전쟁의 신으로 전쟁이라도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회개하게도 바알과 아스다롯의 성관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고 해서 제사의식에 사제와 백성들의 음란행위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보다 못해 하나님 이방 족속을 일으켜서 징계하심으로 고통스러워졌고 그제야 회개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불쌍해서 사사를 세워서 구원해 주죠. 태평해지면 또다시 타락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집니다. 이런 악순환이 사사시대 내내 반복이 됩니다. 특히 사무엘이 등장한 시기에는 블레셋 사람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제일 먼저 사사가 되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 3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아멘.
여기서 돌아오다는 말은 휴브인데 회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 돌아오는 영적인 방향 전환, 영적인 유턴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우상 신에게 그리고 세속의 욕망의 마음이 빼앗겼는데 이제 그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향하고 집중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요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늘 기도를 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사는 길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돌아오는 것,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날고 뛰는 사람도 하나님이 막아버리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의 민족이 잘 사는 것, 내가 잘 사는 것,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예배가 회복되는 것. 그래서 제가 가정에도 예배 드리라고 가정예배 순서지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가져가셔서 그 한 장이면 일주일 동안의 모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정확하게 아주 너무 섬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라는 것. 가정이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평안합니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이들이 블레셋에게 압제당하고 고통받는 현실적인 문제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행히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순순히 응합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섬기려고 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거국적인 나라적인 회개 기도회를 소집합니다. 이게 바로 미스바 성회인데, 미스바는 이스라엘이 중부지방 위치에 있어서 전국에서 백성들이 모이기에 가장 쉬운 곳입니다. 자, 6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6절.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예, 여기서 물을 길어다 붓는 것은 마음속의 죄악을 다 쏟아놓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금식하고 회개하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금식. 요즘 우리 교회 우리 청소년들도 전사님들도 회개하면서 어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회개하고 금식하는 거 엄청난 금식은 흉악의 결박이 끊어지는 거. 그래서 금식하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자 하나님 역사가 시작됩니다. 자, 회개는 뭐냐? 회개한 자에게 회복은 뭐냐? 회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은혜입니다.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회복의 역사. 처음에는 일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보가 새어나갔는지 블레셋의 침공에 옵니다. 아마도 미스바 성회를 단순한 종교 집회로 보지 않고 독립운동의 일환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 떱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기도를 하는데 무슨 전쟁 준비를 해놓았겠습니까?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변변한 무기도 없었을 것입니다. 보나마나 전멸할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뭐가 다행이냐? 그들이 이스라엘을 사무엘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간절히 기도하며 사무엘에게 끊임없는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8절 읽어주시면 8절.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예, 그래서 사무엘이 번제를 들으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자, 9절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아멘.
응답하셨더라 그랬어요. 자, 10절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발하셨습니다. 그들 가운데 난리가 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쫓아가면서 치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가볍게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했는데, 다시 말하면 이 말은 하나님과 관계 개선입니다. 만사가 뒤틀리고 혼란해지는 것은 그 원인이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함으로 관계가 뒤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정립하면 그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문제가 풀리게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도 마찬가지라요. 무슨 문제가 생기면 즉시 하나님께 가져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몸부림치며 기도하면 또 이 기도할 때 막 몸부림칠 때가 있어요. 그건 100% 응답이에요. 하나님께 이것이 가져오면 이것이 해결의 역사라는 거예요. 이렇게 승리하고 나니까 사무엘이 어떻게 하는가? 12절 안 나왔죠? 12절 한번 읽어주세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예, 사무엘이 돌을 취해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랬습니다.
아멘.
성경 기념비의 이름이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습니다. 에벤에셀이란 뜻은 도움의 돌이란 뜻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감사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것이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간사한지 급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급한 불을 끄고 나면 내가 언제 그렇냐는 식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대신 자기 자랑에 몰두하기 쉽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런데 사무엘과 이스라엘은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히 기뻐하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은혜 위에 은혜인데 감사하는 자에게 약속된 축복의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감사하는 자에게 약속된 축복의 원리는 어떤 것인가? 자, 13절, 14절을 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여기서 여호와의 손이란 말이 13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의 손은 의인법이죠. 영이신 하나님에게 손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홍구멍이 나서 이제 얼씬도 못하게 합니다. 게다가 과거에 빼앗았던 성읍들을 자진해서 반환을 합니다. 영토의 회복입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평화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샬롬이죠. 샬롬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면 하나님 부흥이 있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의 부흥이 있다는 거예요. 회복 이후에 샬롬이 임하게 되면서 어떤 일이 이어집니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연속이 됩니다. 평화 가운데 사무엘은 마음 놓고 여러 지역을 순회하면서 정치적으로 다스릴 뿐만 아니라 영적 부흥 운동을 일으킵니다. 자, 15절부터 17절도 한번 읽어주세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당신은 제단 제사를 드렸는데 오늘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평화가 임한 후에 영적 부흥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흥의 전제는 평화, 즉 샬롬입니다. 샬롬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참된 부흥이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적인 공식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걸 한마디로 말한다면 회개는 회복이다.
회개는 회복이다. 그리고 샬롬, 평화가 일어난다. 평화가 이루어지면 부흥이 일어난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에서 이 공식을 좀 적용을 하라는 거예요. 아, 우리 가정이 이렇게 힘든가? 내가 회개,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요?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그 회개도 안 돼요. 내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몸부림치며 회개하는 거예요. 그럴 때 회복이 일어나고 평화가 임하고 부흥. 이것이 개인에게도 민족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경우에는 우리가 예를 든다면 돌아온 탕자 비유가 좋은 예인데, 한 아버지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불량한 탕자입니다. 아버지에게 이미 유산을 달라고 조릅니다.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미리. 아버지는 앞날이 훤히 보이니 할 수 없이 내줍니다. 탕자는 신이 나서 먼 나라로 떠납니다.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탕진합니다. 먹고 살 게 없어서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되는데 마침 흉년이 들어서 돼지나 먹는 쥐엄 열매를 쫓아 얻어먹지 못합니다. 그제야 풍족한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납니다. 염치가 없어. 염두가 나질 않지만 별 수가 없었어요. 돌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 팔아달라고 사정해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침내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버지는 매일 동구밭에 나와서 기다리다가 멀리 나타난 탕자를 알아보고 달려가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데려다가 씻기고 새 옷을 입히고 신발 신기고 가락지까지 끼워줍니다. 존귀한 아들로 신분이 회복됩니다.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고 풍악을 울리는데 평화, 즉 샬롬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뭘 잘했다고 이렇게 대우하냐는 거예요. 뭘 잘했다고 이 아들이. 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를 꼭 집으라면 회개한 거죠. 돌아오기만 하면 잘한 것으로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것, 그게 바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잃어버린 것 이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회개, 회복, 샬롬, 부흥의 공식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성경 인물의 경우에도 이런 공식이 그대로 나타났는데 베드로 같은 사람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세 번이나 부인하고 배반합니다. 하지만 그가 통곡하고 회개하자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를 다시 사도로 굳게 세우십니다. 그 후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을 체험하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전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합니다. 기독교 역사상, 아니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하나로 꼽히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복음을 들어온 초기에 영적 부흥운동이 있었습니다. 1907년 유명한 평양 대부흥운동. 이 일을 계기로 이민족의 복음화가 시작되었고 일제강점기를 거쳐서 그 후 해방, 남북분단, 6.25 그 후에 별의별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지만 한국 기독교가 부흥과 성장을 거듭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평양 대부흥 이전에 원산 부흥운동이 있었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1903년에 원산에서 캐나다 출신 로버트 하디 선교사 중심으로 작은 모임에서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이 회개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는 의료 선교사였지만 그 후에는 복음만을 전하며 부흥운동을 일으켰는데 그런 모임에서 공개적으로 회개합니다. 토론토대 의대 졸업생의 프라이드를 내세우며 내가 교만했습니다. 조선인들을 미개하고 지저분하다고 내가 멸시했습니다. 선교비를 이용했던 것도 내가 회개합니다. 솔직히 회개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선교사들과 조선인들 사이에 회개 운동이 이어졌고 그것이 평양으로 옮겨가 평양 대부흥의 역사가 1907년에 일어났습니다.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사경회가 열렸죠. 한 주간 계속되는데 첫째 날, 둘째 날 그리고 마지막 날이 되도록 분위기가 냉랭하고 참석자들이 은혜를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집회를 인도하던 길선주 장로님 후에 목사가 님이 되었지만 답답한 나머지 가슴을 치며 먼저 회개합니다. 저는 아간과 같은 놈입니다. 친구가 임종하면서 부인을 대신해서 재산 정리를 부탁했는데 100원 잘라 먹었습니다. 하나님을 속였습니다. 내일 날이 밝는 대로 돌려주겠습니다. 그 고백을 들은 회중 가운데 여기저기서 흐느낌이 있었고 전체가 회개하며 은혜의 도가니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시발로 평양 대부흥 운동이 전개된 것이고 일제강점기의 세월을 사회를 새롭게 변화시켰고 민족에 희망을 주는 등 교회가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 그것이 바로 1907년 바로 부흥의 역사, 회개 역사였다는 것. 장대현 교회에서 회개 역사가 이렇게 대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3년을 지나갔습니다. 지내면서 개인도 가정도 사회 곳곳이 쇠락하고 지쳤죠. 지금 조금씩 회복이 됩니다. 특히 교회는 너무너무 무너졌고 탄식 소리를 내고 지금도 회복이 되지 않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침체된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서 평화를 곳곳에서 이루어나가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샬롬을 기초로 부흥을 이루어야지. 그럴 때 교회가 회복을 넘어서 부흥으로 나갈 수가 있고 개인도 가정도 나라도 바로 세워지고 도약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교회에 큰 상처를 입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실패해도 우리에게 희망이 뭐냐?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아요. 그 와중에도 쉬지 않고 일하신 하나님 은혜로 새로운 길을 찾았고 또 앞으로 찾아 이뤄나갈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했던 것과 잘못했던 것을 회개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서 회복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우리 마음속에, 가정에, 사회 곳곳에 우리나라의 샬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며 영적인 공식이라는 거예요. 어떻든 6월 25일입니다. 오늘 국가보훈의 달이 6월 달입니다. 우리 민족 사회의 영혼 잊을래 잊을 수 없고 또 잊어서는 안 되는 6.25, 오늘 6월 25일입니다. 6.25 사변이 일어났던 뜻깊은 달입니다. 우리 한국의 5,000년 역사 가운데 크고 작은 전쟁을 비롯해서 끔찍한 고난을 수없이 많이 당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6.25와 같이 우리 민족에게도 처절했던 기억들과 영영 지울 수 없는 쓰라린 상처투성에 갖가지 사연들을 남긴 사건은 6.25만큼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전 국민의 80% 이상이 6.25 전후 세대에 6.25 동란을 겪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더욱 안타까운 실정은 전쟁을 겪은 기성세대까지라도 이 비극적인 사건을 까마득 잊어버리고 이렇게 역사의 비사로 여기며 아니라고 나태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민족이 살 길은 어떤 길인가? 하나님 앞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자, 3절을 다시 한번 읽어줘. 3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아멘.
이 민족이 살 것은 어느 특정인 어느 한 사람의 회개보다는 교회적 민족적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운동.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거 생명처럼 지키라는 거예요. 아, 또 주일 지키라고. 왜 또 100번 말해도 틀린 말이야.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가정이 사는 길이고 나라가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무엘이 정개한 구체적인 것 다시 한번 우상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우상을 제거하라. 3절 중반절에 보면 우상을 척결. 그럼 우상이 뭐냐? 골로새 3장 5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 결국은 이것이 세상 욕심, 탐심, 이것이 우상 숭배고 이것을 구약 성경의 영적 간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호와께로 방향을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자, 역대하 19장 3절을 읽어주십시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네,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찾아 사는 길. 그 다음에 역대하 30장 19절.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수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 그 다음 세 번째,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
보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쭉 넘어가면서 이 민족이 살 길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제 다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특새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길이 밖에 없어요. 나라가 사는 것 기도, 개인이 사는 것 기도. 기도하는 어떤 기도? 희생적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단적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사적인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결사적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이 민족이 살 길은 전적인 여호와의 도우심과 그 은혜로만 가능하다. 이 하나님 은혜를 잊지 마십시다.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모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주일만큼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야 된다. 이런 걸 좀, 이런 훈련을 좀 받아야 돼. 이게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가능한데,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는 내 인생의 모든 삶의 힘은 하나님이다. 하나님 예배드리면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이다. 자, 어떻든 자 10절을 한번 읽어주시바나. 10절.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은혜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하나님이 도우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형편이 우리 비슷한 우리 한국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면 않으면 안 된다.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지금 잘 살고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자, 시편 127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자, 이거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띄워주세요. 자, 시편 120편 생각하면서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 여러분, 이 땅, 이 나라 민족 위에 전쟁이 사라지고 세계 전쟁이 다 사라지고 평화가 임하는 그런 놀라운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비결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갑시다. 내 인생의 모든 삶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잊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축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하나님 정말 내가 사는 길, 우리 가정이 사는 것, 또 우리 사업장과 직장이 사는 것, 나라 민족이 사는 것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다. 회개하며 하나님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